안녕하세요. 저는 Google Cloud에서 Customer Engineer를 담당하고 있는 김세휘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Google Cloud Next 22에서 다루어진 Looker 및 데이터 스튜디오, 이제는 Looker Studio라고 불러주셔야 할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목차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전반적으로 구글에서의 BI 여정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가장 먼저 구글이 걸어온 발자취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ooker는 Google Cloud가 2020년 초에 인수한 독립회사로 2011년에 설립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플랫폼 회사였습니다. 인수 이전에도 Looker는 이미 구글과 가까웠으며 Google Cloud에서 선정하는 올해의 데이터 기술 파트너상을 두 번이나 수상했습니다. Looker가 Google Cloud에 합류되면서 구글에서 Looker의 큰 비전이 실현되기 시작했습니다. Google Cloud 제품팀은 Looker와 구글 기술을 연결하기 위해 상당한 투자를 했으며 구글의 장점들을 Looker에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BigQuery를 시작으로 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보자면 Looker의 고유한 in-database 아키텍처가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연결되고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의 모든 강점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BigQuery와 Looker는 항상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제품이었습니다. 두 제품은 많은 고객을 공유하면서 고객을 위한 성능 향상과 비용 절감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BI 엔진에 대한 투자가 그 예시 중에 하나이고 그 외에도 ML 기능을 더 쉽게 개발하고 사용자가 insight를 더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모델의 build, 관리, 실행을 위한 BigQuery machine learning, 즉 BQML과의 통합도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Looker를 BigQuery와 긴밀하게 통합하는 부분은 계속해서 Google Cloud의 중요한 영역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클라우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관리자는 더 큰 데이터 클라우드 영역으로 확장하여 데이터 파이프라인 및 변환 프로세스를 위한 Cloud Composer의 단일 plane 내에서 Persistent Derived Table이라고 하는 파생 테이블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데이터 카탈로그와 통합되면 태그 지정을 통해 더 많은 검색 가능성과 curation이 가능해지면서 광범위한 데이터 자산들과 대시보드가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셀프 서비스 옵션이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Google Cloud는 Looker가 구글과 더욱 긴밀한 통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눈부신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Looker는 수백 가지의 구글 최고의 기술들을 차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지리공간 데이터를 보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혁명을 가져온 구글 맵스와 구글 얼스라는 제품을 여러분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러한 구글 맵스를 곧 Looker의 map 시각화 layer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상의 그림에서도 여러분께서 Looker와 통합되었거나 통합되기 시작한 많은 제품들이 확장되는 map을 보실 수 있지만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을 때에는 구글이 Looker를 기반으로 어디로 가고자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구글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글은 소비자들이 호기심을 자극하고 서로 공유하고 배울 수 있도록 전 세계의 정보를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방법을 서비스해왔습니다. 더불어 구글은 소비자의 데이터 요구사항을 가장 잘 충족하고 그들이 원하는 정보가 context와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를 통해 제공될 수 있도록 수백 가지 데이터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 맵스는 우리가 도시를 탐색하는 방법을 혁신했고, 유튜브는 우리가 다음에 시청할 내용에 대한 개인화된 추천 제공 방안에 대해 대변혁을 가지고 왔습니다. 구글에서의 이러한 소비자 데이터 제품을 개발하기 위한 기반 기술은 궁극적으로 2008년에 Google Cloud를 탄생시킨 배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구글은 구글 Ads와 같이 비즈니스에서 가장 가치 있는 데이터 중 일부가 이미 존재하는 곳입니다. 우리의 비전은 오늘날의 BI가 의미하는 것 이상으로 고객이 자신의 데이터 경험을 구축하고 구글과 함께 비즈니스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Google Cloud 및 구글의 방대한 데이터, 제품으로 구성된 ecosystem에 더하여 구글에서 비즈니스 데이터 기반으로 소비자 제품을 강화하는 데 사용되는 동급 최고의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여러분은 사용자 및 내부 직원에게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insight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구글과 상호작용할 때에 경험하는 것처럼 비즈니스 insight를 자동화하고 개인화하고 관련성 있고 쉽게 만들고자 합니다. Looker는 사용자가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고 비즈니스를 추진하기 위해 그리고 비즈니스 데이터에 접근하는 방식을 변화시키기 위해 구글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비전을 어떻게 실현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정보를 조직화하고 접근 가능하면서도 유용하게 만드는 것은 아주 높은 목표입니다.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는 한 발 물러서서 BI로 성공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선 고려했습니다. 그 결과 신뢰받는 플랫폼, 정보에 입각한 의사결정 및 데이터 경험이라는 세 가지 주요 pillar를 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우리는 조직이 비즈니스를 위한 최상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데이터에 의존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사용자가 일관된 최신 측정 항목을 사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중요합니다. 보안 및 규정 준수 측면에서 모두 누가 어떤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지 보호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Looker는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므로 조직의 보안 및 규정 준수 표준을 유지하면서도 올바른 최신 데이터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BI는 사람과 정보를 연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직원은 원하는 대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올바른 틀을 통해 권한을 부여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Looker를 엔지니어링하여 기술적으로 활용 가능한 분석가부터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 간단히 insight가 필요한 비기술적 데이터 viewer에 이르기까지 직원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셀프 서비스 workflow를 제공합니다. Looker의 셀프 서비스 BI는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에 연결되어 있으므로 사람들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Looker의 플랫폼은 사용자가 선택한 tool 또는 경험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해당 플랫폼은 태생적으로 오픈되어 있으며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API를 견고히 지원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기 때문에 데이터를 운영 workflow로 바로 가지고 와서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BI 실무자로서 우리는 많은 사용자가 BI 도구 내에서 작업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적시에 적절한 사용자를 위한 적절한 사용자 경험이 필요합니다. 점점 더 많은 고객이 사용자와 고객을 위한 데이터 중심의 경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객 대면 제품에 embedding된 분석부터 사전 push 알림을 통한 insight 제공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데이터 경험을 사람들이 데이터에 접근하고 데이터와 일하는 방식을 바꾸는 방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 경험을 생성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Looker는 사용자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짧은 시간에 대규모 데이터 경험을 구축할 수 있는 개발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oker 플랫폼의 견고한 API 지원 범위는 사용자의 고유한 요구사항에 맞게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Looker의 플랫폼을 사용하면 조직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metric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Semantic 모델링 서비스와 LookML 언어는 Looker의 핵심입니다. 이는 고객이 Looker 환경을 통해 조직의 단일 정보 소스, 즉 Single Source of Truth라고 하는 부분을 구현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도왔습니다. LookML 투자에 대한 추가적인 약속으로 우리는 Look semantic 모델을 제3자에게 공개하고 이에 더불어 구글 도구 전반에 대한 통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곧 사용자는 Looker BI 환경 외에도 Looker Studio, Looker Studio Pro 및 Connected Sheets와 같은 구글의 추가 툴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다음 데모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먼저 곧 사용자가 Looker Studio 내에서 데이터 소스 유형으로 Looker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Looker instance의 세부 정보를 입력하면 모델 목록이 표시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선택하면 Looker Studio에서 사용할 수 있으므로 보고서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앞서 데모에서 보신 Looker Studio용 Looker 커넥터에 대해 잠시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해당 기능은 올해 4월 private preview로 발표되었는데 이번 Next 22에서 public preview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해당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셀프 서비스 BI 기능을 활용하면서도 데이터 거버넌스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많은 고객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던 정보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드리자면 이전에 데이터 스튜디오로 불려졌던 현재의 Looker Studio 자체는 여전히 무료로 제공됩니다. 우리는 또한 파트너십에 전념하고 외부 BI 툴의 ecosystem과 오픈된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곧 Tableau 및 Power BI와 같은 타사 BI 도구에서 Looker semantic 모델에 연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 사용자는 조직에 신뢰할 수 있는 최신 metric에 대한 더 많은 투자를 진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의 사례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는 뉴욕의 main office에서 미국과 캐나다 전역의 30개 개별 구단에 이르기까지 수백 명의 데이터 이해 관계자와 사용자가 있습니다. MLB 구단은 그들의 팬들을 가장 잘 참여시키기 위해 특정 시장에 대한 공통적인 BI 요구사항 및 고유한 BI 요구사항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Looker 도입 이전에는 MLB에서는 reporting에 일관성이 없었고 모든 사람이 신뢰할 수 있고 일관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단일 소스가 없었습니다.
MLB는 Looker를 사용하여 중앙 집중식 데이터 모델로부터 모델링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든 볼 구단에서 그들의 고유한 분석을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각 구단은 전체 리그에서의 데이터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율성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Looker는 MLB가 팬 경험을 개선하고 이를 야구 경기로도 도입하기 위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신뢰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이제 Looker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권한을 부여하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줌으로써 여러분의 조직을 지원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전에 데이터 스튜디오였던 현재 Looker Studio의 고객들은 조직 내에서 Looker Studio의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더 많은 enterprise의 기능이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Next 22에서는 여러분이 사랑해주시는 Looker Studio의 확장판인 Looker Studio Pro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유료 버전의 Looker Studio Pro에서는 SLA, 기술 지원을 포함하여 콘텐츠 관리와 같은 새로운 enterprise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음 데모 영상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간단한 데모 비디오를 통해 사용자가 이제 다른 팀 workspace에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Workspace는 콘텐츠에 접근하고 공유할 수 있는 장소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worksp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workspace가 생성되면 이를 관리할 수 있고 보고서 및 데이터 소스를 여기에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콘텐츠를 찾아 나의 새 workspace를 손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룹 수준의 콘텐츠 관리가 기업 전체에서 훨씬 쉬워지고 간소화됩니다. Google Cloud는 추가적으로 Looker Studio의 친숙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증강 분석 기능을 확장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그들의 데이터에 대한 질문의 답변을 쉽게 얻을 수 있기를 원하기 때문에 Looker Studio의 기능의 일부로서 Ask Looker라는 자연어 인터페이스를 작업 중에 있습니다. 또한 Google Cloud는 오늘날의 의사결정들이 BI 도구를 이용하지 않는 사용자에 의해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이해합니다. Looker를 통해 어디에서나 데이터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려는 여러분들을 도울 수 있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커뮤니케이션 및 협업에 이미 사용되고 있는 일부 workspace 제품에 의사결정 개선을 돕기 위한 Looker를 도입하여 사용자의 전반적인 생산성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내용의 일부를 데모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챗과 Looker의 통합은 데이터 기반 협업 및 의사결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곧 출시 예정인 이 기능은 보고서를 자동으로 스페이스에 전달할 수 있도록 예약할 수 있으므로 모든 사람이 루프상에서 탭을 전환할 필요 없이 관련 데이터에 대해 공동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구글 슬라이드에 최신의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가 적용될 수 있다면 아무래도 프레젠테이션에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한 번의 버튼 클릭만으로도 진행 상태 보고를 위한 시각화를 쉽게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와 유사하게 최신 데이터를 구글 Docs로도 바로 가지고 올 계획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은 최신 업무 흐름의 핵심 요소입니다. Looker를 Gmail에 통합함으로써 신뢰할 수 있는 실시간 데이터를 이메일 자체에 바로 배치하여 이메일의 의도를 강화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향후 Looker와 Workspace 간의 이러한 통합은 사용자가 일하는 곳에서 데이터 기반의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려는 조직의 목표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고객 사례 중 하나인 윅스는 직원과 고객 모두에게 정보에 입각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한 아주 멋진 예입니다. 윅스의 미션은 모든 사람이 온라인을 제작, 관리, 성장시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윅스는 5,000명이 넘는 직원과 2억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월 300만 명의 사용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여기 모든 사람들이 Looker의 분석을 받고 있습니다. 윅스의 비즈니스 성공에는 자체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데이터 기반 결정을 위해 Looker를 사용한 부분도 큰 기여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윅스는 고객을 더 성공적으로 만들면 비즈니스도 번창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였고 거대한 윅스 ecosystem의 모든 사람들은 정보에 입각한 의사결정을 위한 신뢰 가능한 insight를 목적으로 Looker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와 함께 우리 앞에 있는 놀라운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데이터와 관련하여 사용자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경험이 무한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데이터를 사용하여 새로운 방식으로 비즈니스 운영 방식을 혁신하고 새로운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이는 여러분의 영업 조직을 위한 맞춤형 환경일 수도 있고 데이터를 수익화하는 완전히 새로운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Looker의 embedded BI를 통해 누구나 효율적이고 확장 및 유지 관리가 가능한 방식으로 뛰어난 사용자 환경을 구현해낼 수 있는 toolkit과 component를 제공하여 아주 처음부터의 작업들을 수행할 필요가 없도록 하는 BI를 제공합니다.
Looker 플랫폼의 견고한 API 지원 범위는 개발 영역에 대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Git 및 개발 라이프 사이클 연동을 통해 조직 내 다른 어플리케이션 개발 작업에 연결할 수 있으며 구비된 필터 및 비주얼 구성 요소들을 통해 custom 개발에 의존하지 않고도 다양한 종류의 경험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Google Cloud의 목표는 누구나 어디서든 분석을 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며 이러한 분석의 한계점은 사용자의 창의성에만 국한되게 됩니다. 이 계획의 일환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개발자가 Looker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Google Cloud Core Edition Looker를 사용하여 Looker를 Google Cloud로 가져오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함께 한번 확인해 보시죠. 곧 Google Cloud 콘솔에서 Looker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용자는 이용 가능한 서비스를 탐색하고 Looker instance를 생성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일환으로 instance를 customizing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자 합니다. Looker instance가 배포되는 지역을 선택하여 Looker를 신속하게 배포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체 암호화 키를 지정하는 기능, VPC 서비스 컨트롤 네트워크 경계 내에서 Looker를 배포하는 기능, 그리고 private IP와 같은 Looker의 고급 구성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는 또한 Looker의 다른 Google Cloud 서비스와 동일한 사용 약관을 적용하고 Google Cloud 크레딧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한번 생성되면 Looker는 바로 실행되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개발자가 놀라운 데이터 환경을 만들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이런 놀라운 데이터 경험에 대한 훌륭한 고객 사례에는 Wpromote가 있습니다. Wpromote는 Adweek에서 선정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디지털 마케팅 에이전시이며 폴라리스라는 턴키 방식의 클라이언트별 맞춤형 데이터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의 CTO인 폴 두메인은 그가 회사에 합류했을 때부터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매우 복잡하고 고유한 데이터 요구사항을 가진 수백 명의 클라이언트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능력이 바로 Wpromote가 경쟁업체와 차별화되는 요소입니다. Looker는 기본적으로 그들이 찾고 있던 모든 기능을 갖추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Wpromote의 로드맵과 지속적 혁신에 대한 미션을 지원할 수 있는 다른 기능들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LookML은 클라이언트별로 custom 데이터 모델을 개발하기 위한 심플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Looker의 개방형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Looker를 그들의 custom 어플리케이션의 다양한 방법으로 통합하고 embedding 시킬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Wpromote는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CTO 폴은 이러한 부분이 가능했던 이유가 100% API 지원을 기반으로 Looker UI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API를 통해서도 가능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Looker는 Wpromote가 사용자 경험을 혁신하는 데 집중하고 고객에게 그들의 비즈니스 성장에 필요한 데이터와 insight를 더 잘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션의 시간이 길지 않아 모든 내용을 다루지는 못하였지만 만일 Looker에 대해 더 알고 싶고 추가로 곧 제공될 기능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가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Next 22에서의 다음 세션들을 꼭 확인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Looker 플랫폼의 미래에 대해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느끼셨길 바랍니다. 세션을 마무리하기 전에 구글에서 Looker 및 BI 앞으로의 가능성의 미래를 어떻게 상상하는지에 대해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오늘은 아쉽게도 이러한 내용이 담긴 비디오를 시간 관계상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서 Introducing the Next Evolution of Looker 라고 검색하시어 한 번쯤 시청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서는 구글 글래스, 클라우드 AI 등과 결합된 Looker 플랫폼의 멋진 미래를 함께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